미켈란젤로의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에 대하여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뭔지 아세요? 그가 쏟아부은 노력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십육 세기 교황 율리우스 이 세는 미켈란젤로에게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를 그려달라고 부탁했죠. 미술사에서 최고의 영광으로 여겨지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미켈란젤로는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사 년 동안이나 천장에 누워 그림을 그리는 고된 작업에 몰두했죠. 작업을 마친 후에도 그는 끊임없이 작은 디테일들을 더했습니다. 한 추기경이 놀라서 물었죠. “왜 계속 그림을 그리십니까? 이미 완성되었는데요.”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 눈에는 완성되어 보일지 몰라도 주님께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열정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닌 헌신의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도 어려운 일에 직면했을 때 미켈란젤로의 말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사람들 눈에는 완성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주님의 눈에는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